가로 열고 경험 미숙 등으로 가로 닫고 그 집에 있는 제품을 잘못 따라서 뭘 망가뜨리거나 부러뜨리는 경우도 있는지요? 그럴 경우 분쟁 해결은 어떨지 궁금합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
책임보험을 가입을 해놨어요.
어,
혹여나 문제가 생기면 그런 부분 처리를 해드리는데 지금까지 쓴 적은 없었습니다.
그 다음 다링님, 인천 사는데 딸이 세 명이에요. 좋아하는 동생이고 다들 제 맘속에 들어갔다 오신 듯 질문할 게 몇 개 없네요. 중복돼서. 일 번, 혹시 청소와 점검을 같이 하신다면 냉매를 적정선 넣은 거 맞는지 또는 냉매가 새는지 확인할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에어컨을 최저로 트시고 손을 갖다 댔어요.
음, 정상이고.
추워. 그게 정상입니다. 만약에 실외기가 빵 잘 돌고 있는데 최저 온도입니다.
어,
손을 가까이 갖다 댔어요. 안 시원하다. 손이 차갑지가 미지근하다.
미적지근해? 어,
그러면은 가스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
어, 음.
반영구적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충격이나 처음에 설치할 때 문제가 없으면 유실되지가 않아요. 네, 네, 보존이 됩니다.
이사 가거나 이전에도?
근데
음.